안녕하십니까, 오리궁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유명 블로거이자 유튜버이자 피부과 원장님이신 W가나 원장님의 한우 오마카세 업장 W 가나를 방문했습니다. 입구서부터 W가나 원장님의 캐리커처가 존재감을 뿜고 있네요. 아주 귀여워 보이십니다. 저희가 예약된 메인 바 자리는 마치 몰트바에 와 있는 것 같이 정돈된 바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뒤에 전시된 술들이 술을 부쩍 땡기기 위해서 참느라 혼났습니다. W 가나에는 파크하얏트 출신의 이상훈 셰프님이 헤드 셰프로 계시는데 오늘의 한우 오마카세는 이상훈 셰프님이 직접 진행해 주셨습니다. 아, 먼저 생와사비를 갈고 계신데 이곳이 스시야인가 한우 오마카세야인가 헷갈리시죠? W 가나의 특징은 일식을 접목한 한우 오마카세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일식 요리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첫 요리로 전복 술찜이 나왔습니다. 어느 스시야 못지않은 퀄리티의 전복이 나왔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딱딱하고 오돌오돌한 식감의 전복회보다 좀 온기 있고 쫄깃한 찜전복을 선호하는 편인데 역시 온도도 적당하고 게우 소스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까 열심히 갈아주신 와사비도 살포시 올려내 주셨는데 역시 와사비가 올라가야 향이 좋네요. 겨울철 제철 생선이죠. 방어 뱃살과 가마살을 손질하고 계십니다. 어, 방어의 기름지고 신선한 풍미는 겨울에만 맛볼 수 있는 축복이죠. 제철을 맞은 방어를 사시미로 손질해 내어주십니다. 아, 담아낸 플레이팅도 너무 이쁘지 않으신가요? 플레이팅의 디테일까지도 많이 신경 써서 내주시네요. 김을 먼저 각을 재서 썰고 계십니다. 막기나 군함말을 해주시나 지켜봤는데 사이즈 좋은 우니를 준비해 주시는데 특이하게 김 위에 바로 올려주시더라고요. 어, 평소 보던 방식과 다르기에 어떤 음식을 내주시나 하고 봤더니 셀프로 말아서 먹을 수 있게 샤리를 올려주셨습니다. 요거 아주 재밌는 조합이었습니다. 안심, 등심, 살치살, 토시살, 갈비. 부위에 따라 각기 산지도 다른 최고의 소고기를 선별해서 숙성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어, 네타박스만 봐도 오늘의 오마카세가 기대됩니다. 먹기도 전에 침이 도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소고기를 굽는 시간이 왔습니다. 어, 불만 올라왔을 뿐인데 막 설레이는 건 음식이 주는 즐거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점은 안심이고요. 청주에서 이십구 개월 자란 소의 안심을 일정 시간 숙성해서 내놓았고 품질 또한 오늘따라 유난히 더 괜찮았다고 하시네요. 후추와 오일을 버무려 주시는데 이게 굽는 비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기 올리자마자 저 소리가 사람 마음을 흔들죠. 아, 저 소리 정말 좋습니다. 그냥 소리 듣기만 해도 침이 흐릅니다. 아무튼 고기를 올려주시는 동안 스이모노가 나오는데요. 가쓰오부시 육수에 백두산 자연송이와 농어가 들어간 스이모노의 국물향이 정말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잘 구워진 고기를 옆으로 옮겨서 뚜껑을 덮어주시는데 이게 고기 구울 때 레스팅이라는 과정입니다. 어, 고기 육즙을 안에 고루 잘 가둬두기 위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레스팅하는 동안 어, 전라도 영암에서 자란 소의 등심을 준비해 주십니다. 등심은 역시 기름기가 많아서 구워지는 소리도 더 강렬하네요.
아, 이거 찍는 거 한번 찍을래.
이 구워지는 사이에 셰프님의 레스팅에 대한 설명 한번 들어보실게요.
고기가 보통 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제 안에 이제 열이 이게 흰, 흰 연기가 나는 게 고기 안에 있는 그 육즙 수분이 증발하는 거거든요.
네.
숨이 날아가는 건데 이제 구우면은 겉에 이제 있는 데부터 안에까지 육즙이 모여요.
네.
그럼 자르면은 육즙 안에 모여 있는 게 흘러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육즙을 다시 레스팅이라고 이걸 가둬놓으면 육즙이 안에 있는 게 다시 겉에 표면으로 고루고루 퍼집니다.
아, 가운데 모여있던 게
그러면 이제 가장 쉽게 생각해보면 육즙이 안에 있으면은 겉은 좀 뻑뻑할 거고 안에가 이제 잘라지면 육즙이 다 빠지는데 육즙 안에 있는 게 겉으로 서서히 퍼지면 고루고루 육즙이 가득한 걸 들 수가 있죠. 근데 그 육즙이 다시 겉에 있는 껍질 쪽으로 이제 표면에 있는 걸로 돌아가는 건데 육즙이 조금 빠지는 거는 감수하더라도 가장 그 고루고루 퍼진 육즙을 드실 수 있게끔 레스팅을 꼭 해줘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필수입니다. 근데 이제 고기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필수예요.
어, 다음은 소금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귀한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에 관한 설명을 안 들을 수가 없겠죠?
태평염전이라고 전라남도 신안군에 위치한 국내에서 가장 큰 염전에서 직접 떠온 토판염이라는 서해안의 갯벌을 가져서 만든 염전에서 직접 거둔 꽃소금인데요. 그 면적 자체가 여의도의 두 배라고 해요. 굉장히 크죠? 근데 그 국내에서는 가장 크지만 프랑스 겔랑드라는 지방의 염전을 포함한 세계 삼 대 염전을 꼽힙니다. 네, 거기서 박형익 씨라는 소금 명인분에게 직접 저희 W 가나만을 위한 소금을 생산해서 직접 가져왔는데 고기 드실 때 두 톨 정도 올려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
역시 먹는 건 셰프님 말을 듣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소금 두 톨을 올려 먹으라고 했는데 간이 기가 막히게 붙습니다. 연하게 잘 구워진 안심은 씹다 보면 사라지는 게 아쉬울 정도입니다. 육향도 좋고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명인분이 지, 직원분들 한 열 분을 붙여주셨어요. 열 분 가까이 해갖고 같이 펐는데, 왜냐면 소금이 이게 꽃소금이라는 게 그 태양 있죠? 그 햇볕이 일조량 우리나라에서 가장 센 칠월 말 팔월 초, 아, 태풍이 진짜 많이 부는 그게 둘 다 max일 때만 딱 하루 이틀 생기는 거예요.
진짜 많이
그래서 올해는 아예 안, 될, 안 생겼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푼 건 부탁드렸었는데 생산이 안 돼가지고 못 파는 거예요.
아, 안 생길, 안 생길 수가 있.
근데 그거를 이제 생산 일정을 진짜 저희만을 위해서 조금 해준 거고, 이게 생산되더라도 양이 너무 적어갖고 어디 팔 수 있는 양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날씨가 갑자기 비 오거나 이러면은 생산이 안 돼 버리니까 납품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런 제약이 너무 변수가 많은 거죠. 어디다 팔 거 납품하려면 딱딱딱딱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제 두세 시간만 이게 떠 있다가 가라앉아요. 표면에 이제 소금물이 마르면 표면에 하얗게 소금이 떠 있다가 가라앉기 전에 첫 번째 생산되는 단계의 소금인데, 그 제한된 시간에 뜨려면은 굉장히 열심히 떠야 돼요.
아, 진짜?
그러니까 쉴 수가 없죠. 그 시간 동안 미친 듯이 떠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퍼야 되니까.
두 시간 안에는 미친 듯이. 그래서 열 명 이상이.
예, 그래서 뜬 게 저희 작년에 가져온 게 지금 조금 남아있어요. 이거는 이제 도미 중에 황도미라고 해요. 황도미 껍질을 살려서 전분에 입혀서 튀겼고요. 우리가 전분 입혀서 튀긴 걸 가라기라고 하는데, 가라앉듯이 튀겨서 남반치케라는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황도미의 조금은 절반 정도는 이렇게 젓가락하고 그냥 드셔보시고, 반은 비장탄에 구운 대파를 함께 준비했으니까 대파랑 같이 드셔보시고.
황동 남반 츠케가 나왔습니다. 흔히 스시야에서는 가스코라고 불리는데요. W 가나에서는 남반 츠케로 내주셨습니다. 남반 츠케는 어, 튀김을 식초 절임해서 나오는 음식인데, 남반이란 말은 외국에서 들어온 새로운 것이라는 뜻이고 츠케는 절임이란 말이죠. 뜻은 외국 스타일 절임 음식이 되겠습니다. 십육 세기에 통용되던 남방푼이란 말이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니 어느덧 이런 음식도 일식의 범주가 되었습니다. 유명 셰프님들이 소금 뿌리는 장면들 많이 보셨죠? 퍼포먼스처럼 하는 게 아니라 고루 뿌려주기 위한 방법인데 어느덧 저렇게 뿌리면 예능처럼 보이게 됐네요. 뭐 그래도 멋있습니다. 다음은 토시살을 내어주셨습니다. 간이랑 붙어있어서 간바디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덕분에 특유의 간이 내뿜는 육향이 배어있어서 육향과 식감을 고루 즐길 수 있는 부위입니다. 그 사이 레스팅이 끝난 등심을 썰어주십니다. 아, 익힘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자른 단면에 저 육즙이 군침 고이게 만듭니다.
소금과 whole grain mustard가 잘 어울린다고 하셔서 어, 두 가지 방법으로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향이 강한 소스를 싫어하는데 직접 만드신 이 whole grain mustard? 이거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고기 풍미를 완전 살려주고 기름과 어울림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이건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등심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 레스팅한 등심을 썰어서 마저 구워주십니다. 어, 썰어보면 정말 이쁘게 잘 익었죠? 와, 진짜 색깔이 겉면 소감까지 층층이 잘 나타내주네요. 이 정도 두께의 등심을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그냥 계속 와, 와 감탄사밖에 안 나왔습니다. 특히나 육즙이 너무 좋았습니다. 토시살을 굽고 계신 와중에 네타박스에 없던 재료가 하나 나옵니다. 새우살이 특별히 나왔네요. 새우살은 윗 등심에 붙어있는 새우 모양의 부위인데요. 어, 흔히 소고기에서 제일 맛있는 부위라고 뭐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로또 맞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토시살도 굽고 레스팅을 해주시고 갓 나온 새우살을 준비해 주십니다. 어쩜 두께도 모양도 그냥 와, 그냥 계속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뒤이어 샐러드가 나옵니다. 어, 샐러드라기에는 음식이 나온 것 같죠? 구운 가리비는 빵가루를 입혀서 저온에 팬프라이를 해주셨고, 경수채와 양파, 수박무를 와사비 드레싱에 내어주셨는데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새콤하게 절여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중간에 입가심용이라고 하는데 훌륭한 음식점들의 특징은 채소 요리가 인상 깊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W가나 또한 무심한 듯 흔히 접하기 어려운 채소와 흔한 채소들로 훌륭한 요리를 만들어 내주시더라고요. 드디어 레스팅이 끝난 토시살이 나왔습니다. 역시 진한 육향과 쫄깃한 식감이 어우러져서 다른 부위와는 확실히 다른 특수 부위만의 존재감을 뿜뿜 해냅니다. 다음은 W가나만의 시그니처 육회입니다. 모양이 섞기 아까울 정도로 정말 이쁘죠? 메추리알 노른자를 터뜨려서 살살 비벼서 먹습니다. 우둔살과 파향, 달콤한 배, 깨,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이건 뭐 안 맛있으면 그게 이상한 거죠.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어지는 고기는 새우살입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죠. 부위가 부위이기 때문에 작은 실랑이도 일어납니다. 일단 소금으로 먼저 퓨어하게 먹어봅니다. 하, 진짜 육향, 식감, 기름의 풍미 너무 완벽합니다.
이어서 셰프님은 살치살을 준비하고 올려주십니다. 오늘 나온 고기 중에 제일 지방이 많은 부위입니다. 그 사이 저희는 한 점 더 먹겠다고 음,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먹어보면 호들갑 떨만 합니다. 셰프님은 살치살을 먼저 내주고 싶어 하셨는데 그 사이 너무 초롱초롱하게 새우살을 쳐다보는 저희 일행의 눈망울을 보고 새우살을 안 구울 수 없었다며 새우살을 먹고 살치살 먹으면 감동이 반감된다고 걱정하셨습니다. 그치만 걱정 안 해도 될 게 저 때깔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두께감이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드럽게 녹는 건 살치살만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몇 번 씹다 보면 싹 사라지기 때문에 전 차라리 지방이 있으면 조금 더 굽는 편인데 두께가 있어서인지 저 정도 굽기로도 꽤나 부드러운 지방의 느낌과 식감도 모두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본 갈비살이 준비되었습니다. 어, 즉석에서 바로 쯔케해서 구우실 예정입니다. 간장과 천연 재료만으로 맛을 낸 양념이라 까맣게 타는 거 뭐 볼 일도 없고 너무 좋네요. 통영에서 올라온 자연산 피조개와 스미소라고 불리우는 초된장으로 버무려낸 무침 요리가 나왔습니다. 어, 양파, 미역, 오이 그리고 튀겨낸 마늘이 어우러져서 입가심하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스미소에 쓰는 그 스시할 때 쓰는 스와 같이 식초를 뜻합니다. 된장에다 상큼한 맛을 내고 싶을 때 스미소를 사용합니다. 덕분에 기름진 살치살을 먹고 나서 입안을 싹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아주 상쾌하고 좋았습니다. 갈비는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레스팅 없이 바로 썰어서 내어주십니다. 파의 뿌리 부분과 줄기 부분을 각각에 올려주셔서 파의 풍미도 더해서 상큼한 맛도 더해주고 양념이 더 조화롭게 부각돼서 아주 좋네요. 그 사이 또 다른 고기가 준비됩니다. 등심을 얇게 저며서 불고기 양념을 해서 규동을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음, 규동에 올리기엔 고기 퀄리티가 너무 고급진데요? 역시나 양념에 설탕 같은 다른 부재료가 안 들어갔는지 타는 거 없이 잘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네요. 불고기가 잘 구워지고 솥밥단지가 올라옵니다. 메추리알 노른자도 올라오고요. 드디어 뚜껑을 열어주시는데 위에 표고버섯이 올라간 솥밥이 나왔네요. 이렇게 즉석으로 지어진 밥에 고기가 올라간다니 이거 약간 반칙 아닙니까? 이제 마무리된 고기를 보면 까맣게 탄 부분 없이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이제 고기를 올려 대망의 규동을 완성시켜 주십니다. 위에 나물과 메추리 노른자, 연어알이 올라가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시노리 군함마리용 김을 내주셨습니다. 앞면, 뒷면 질감이 다른데 매끈한 부분이 바깥으로 가게 거친 부분에 재료를 올려서 싸먹으면 됩니다. 이런 호사스러운 규동, 제가 이런 걸 다 먹어보네요. 연기로 올라간 냉우동입니다. 일본에선 스타치라고 불리우는데 우리나라보다 일본 요리의 사용이 많아 친숙한데 우리나라에선 라임과 비슷한 생김새 때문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재료가 이 정도 들어갔으니 얼마나 상큼할지 감이 오시죠? 입안엔 기름기라고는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씻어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을 장식할 가츠산도를 만들고 계십니다. 식빵도 예사롭지 않아 보이죠? 소고기를 갈아서 멘치가스를 만들고 거기에 치즈를 넣어 고소하고 진한 풍미가 좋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기 식감이 느껴지는 그런 류가 아니지만 고소하고 잘게 씹히는 풍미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디저트로는 청매실과 망고 모나카가 나오고 대망의 오마카세를 마무리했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고기만 배부르게 구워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산뜻한 요리와 함께 훌륭한 품질의 한우를 다양하게 구워 먹을 수 있는 한우 오마카세는 어, 물론 비교적 비싼 가격이죠. 그래서 자주 찾기는 힘들지만 특별한 날 특별한 기분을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이상 오리궁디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